그 흔적까지 다 없애는 데는 그만한 방법도 없을 것 같사옵니다.
참으로 지당하신 말씀이십니다. 폐하, 백성은 곧 국력이옵니다. 고구려 백성들 중에 우리 당나라에 도움이 될 만한 인재만 추출한다면 그거야말로 일석이.
세상에는 이렇게 무서운 공기청정기도 있습니다.
숨어있는 인재들을 다 빼오려면 고구려를 잘 아는 자만 나서야 하옵니다.
하면 그 대임에 누가 적합하겠소이까?
고구려 멸망에 큰 공을 세운 연남생이 어떨까 싶사옵니다.
연남생.
예, 폐하.
폐하, 지금 안동 도읍의 수장은 설인기옵니다. 당연히 이 일은 설인기 장군에게 맡겨야 합니다.
설인기는 지금 안동도부조차 제대로 안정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. 이번 일을 맡기는 역부족입니다, 폐하.
연남생은 안동 도읍사 자리를